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여기는 책만들기 체험장입니다. 저는 맞춤책 제작 전문 출판사 세계로미디어 대표 민경호입니다. 이번 시간에도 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두 권의 책이 여기에 있는데요. 이 두 권의 책은 한 분이 쓰신 책입니다. 이 책은 2001년에 쓰신 책이고요. 이 책은 2010년에 쓰신 책입니다. 네, 9년 있다가 저희에게 다시 또 의뢰를 하셨죠. 지금으로부터 꽤 오래 전에 있었던 일입니다. 시집이고요. 판형은 시집 판형으로 이렇게 길쭉합니다. 네, 이 책은 2001년도 판이기 때문에 종이도 좀 바랬죠. 네, 색깔이 좀 어두워졌습니다. 이렇게 내셨고, 그 다음에 시간이 한참 흐른 다음에 2010년에 다시 또 그동안에 쓰신 시를 가지고 이렇게 내셨습니다. 개인 시집을 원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많습니다. 저희는 책 제작 대행을 전문으로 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개인이든 회사든 원하시는 책이 있으면 얼마든지 만들어 드릴 수가 있습니다. 페이지가 많으면 많은 대로, 적으면 적은 대로, 두꺼운 책, 얇은 책, 또 대량, 소량 관계없이 저희는 여러분께서 원하시는 대로 책을 만들어 드리는 맞춤책 전문 회사입니다. 만드셔야 할 책이 있다면 저희에게 전화나 이메일로 연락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주시기 바랍니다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